잠깐만.
에?
아, 어떡하지?
야, 내가
아,
처음에
얇아가지고.
어, 그 바늘. 어? 그 바늘 기억이 안 나요.
아, 그거
이게 이게 바늘.
그거 그거.
안 나, 기억 안 난다고. 바늘.
나 이렇게 불렀어.
아, 패스.
표현만 잘해. 와, 이거
잘하는데?
야, 야, 이 점이라도 없자. 약간 말 그것 좀 해봐. 흉내 좀 내봐. 이 점 없자.
많이
흉내 낼 수가 없어. 야, 그냥 일 점만 주면
저기요, 피하라 제발. 아니.
아니 진짜
잘없는 범죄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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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쁜 말했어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이게 뭐야, 태양해?
오.
밖에 비가 내려. 하늘에 비가 내려. 별?
야, 그냥 이 점짜리. 야,
태양. 태양.
찍찍찍찍.
태양지?
찍! 찍!
지? 조간의 눈지?
아.
이게 무슨 소리야?
쥐랑 태양. 진짜 대박.
어디 보자.
패스 패스 패스.
아니, 얘 몰라, 패스.
야!
말도.
오, 제가
아,
아, 저거. 자, 오케이. 저걸 모를걸?
아, 알 것 같은데? 한 번 더.
나 저걸 안 해본다.
그냥 원래.
패스해.
잠깐만.
시간 낭비야.
아니, 저걸 몰라.
맞출 수 있어.
아, 잠시만.
패스하세요, 그냥.
아, 나 제가 먹는 거 표현해.
어.
오! 자, 다음.
이거 쉽다, 이거 쉽다, 이거.
내가 학- 교과서에 다 나왔던 건데.
쉽다, 이거는. 진짜 정말.
아, 솔직히 내가 어려운 거 골랐어.
네, 좀 어려워.
점수 많이 줘야 돼, 우리 팀.
아, 했어. 아.
어, 패스, 패스.
야,
패스, 패스.
야,
야, 야. 아니, 찍고 있어.
했을 것 같아.
아, 얘 기준으로 해야겠다.
세 개인가?
숫자는.
다섯 개 해야 되고. 우리 이거 뭐야, 영 개에다 세 개, 다섯 개나 된다고.
어.
아!
아니 아니.
자, 얘들아.
바위를 봐.
찌빠.
빠.
묵찌빠.
묵찌빠.
사.
찍찍.
이거 너무 어렵다.
찍찍. 찍찍.
이거는
찍찍. 찍찍. 아까 선생님 그 침이고. 찍찍.
뭐야 이게? 야, 이거 속으로 소리 했어요.
맞출 수 있어.
아, 이거 나 어?
아니 아니야. 얘 얘 봐봐.
걷다가 저승으로?
아니.
야, 이미 있어. 야, 이미 있어. 악마가 돼서 비슷해. 이거 안 돼요. 야, 비슷해.
아, 쟤는 옆으로 걷는다?
아니 아니.
쟤는 걔 집게. 집게. 꽃게는 한 방향으로 걷는다.
아니야. 야, 이거 안 돼.
꽃게는 옆으로. 어, 어, 너, 너, 얘가 너야? 너의 찍.
끼고 싶다.
어, 긴장감 있지.
곱창구 구구는 동만 깨뜨리.
아니야.
아, 소이고 왜 안 갖고 야, 이거
오. 아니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지원이 할 수 있어.
그냥 패스하자, 패스하자.
막 맛있는 거 먹고 맛없는 거 뱉는다 이거였던 거 같은데.
어, 그걸 또 다른 말로.
아, 뭐였어? 시간 얼마나 남았어요?
일 분 삼십 초.
단 건 먹고 쓴 건 뱉는다?
어. 아, 딩동댕.